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중국 우한에서
중국 우한 지역에서
중국 중부 지역인 우한에서
원인 불명의 폐렴 환자가
폐렴 환자가 집단으로 발생했는데 그 원인을 밝혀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치명적 감염병도 아니고 사람 간 전염 증거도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우한 폐렴의 확진자가 국내에서 처음 발생했습니다.
폐렴에 감염된 두 번째 환자가
세 번째 확진 환자가 나왔습니다.
사 일째 나왔는데 한 번도 못 샀어.
케이에프 팔십 구십사 하나도 없어요.
하나 가지고 오 일 이상 써야 돼요.
마스크 오부제가
마스크 오부제가 시행되면서
태어난 연도에 따라 살 수 있는
오늘로써 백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백사 명으로 늘었습니다.
사백 명을 넘어섰습니다.
모두 육백이 명으로 늘었습니다.
위기 경보를 심각 단계로 올려
That COVID nineteen can be as a pandemic.
개막할 예정이던 도쿄올림픽은 끝내 일 년 연기됐습니다.
국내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가 삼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첫 환자 발생 이후 사십 일 만입니다.
개학일은 당초 삼월 이일에서 삼월 구일로 연기하며
초중고 학교의 개학을 이 주 더 연기하기로 했습니다.
아이들이 하는 게 겨우 이제 핸드폰이나 인터넷이나 이런 걸로 시간을 때우고 있는 거예요.
일정들이 뒤로 아예 밀려버리니까 수시에 좀 문제가 될까 봐.
대학들은 인터넷 강의로 원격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강의 질이 급격히 떨어지는 거니까 유튜브 보는 거랑 뭐가 달라요?
등록금 내고 학교 다니는 건데 학생들 입장에서는 분통 터지고 지금.
코로나십구 국내 확진 환자가 칠천삼백 명을 넘어섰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발생한 지 칠십사 일 만에 누적 확진자가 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사람들 간의 사회적 거리두기에 적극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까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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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똑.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꺾여버린 꽃처럼 아플 때도 쓰러진 나무처럼 초라해도
너를 믿어, 나를 믿어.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 심장에 손을 움켜봐.
힘겹게 접어놓았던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벅차도록 아름다운 그대여, 이 세상이 차갑게 등을 보여도 눈부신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야, 재현아, 여기서 뭐해?
어, 민서야, 왜?
야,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우울하지?
어,
야, 재현아, 여기서 뭐해?
어, 민서야.
아, 그래, 안녕. 재현아, 내가 기운나게 영상 하나 보여줄게. 이거 봐봐.
그래.
자, 여기.
고마워. 이거 보니까 정말 힘이 나는데? 정말 고마워.
그래, 우리도 우울해하지 말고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도 모두 화이팅!
화이팅!